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말씀하신 여섯 번째 말씀은 다 이루었다는 아주 짧은 외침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나는 이겼다, 나는 해냈다, 나는 드디어 결승점에 도달해서 완주를 끝냈다, 그런 의미를 가진 승리의 외침입니다. 이 외침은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소망을 줍니다. 힘이 없는 자 같으나 힘이 있는 자요, 빼앗긴 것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의 긍지와 만족이 예수님의 이 다 이루었다는 여섯 번째 말씀 속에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주님이 다 이루셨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고 일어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다 이루었다고 선언하신 주님의 음성과 함께 잠을 자고 꿈을 꾸는 인생이 된다면 복된 인생일 것입니다. 오늘, 아니 우리의 일생이 주님이 선포하신 승리의 외침 속에 진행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승리하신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다 이루었다고 승리를 선포하신 주님, 주님 가신 그 승리의 길 오늘도 뒤따라갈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만이 아니라 우리의 일생이 늘 승리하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